고객과 직원의 눈이 되어 지원해주는 해결사, 리모트콜 비주얼팩. 고객 지원에 필요한 기능을 쉽게 찾아 더욱 신속하고 효율적으로 업무를 처리할 수 있는 직관적인 개방형 메뉴 UI 구성이 리모트콜의 차별점입니다. 상담사는 마우스나 레이저 포인터, 스포트라이트 기능 등 다양한 포인터를 활용해 원하는 부분을 강조하거나 방향 지시를 통해 위치를 지정하여 보다 정확하게 원인을 파악하고 안내할 수 있습니다. 바코드, QR코드로 정확한 제품 정보를 공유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상담사가 화면 위에 원하는 텍스트를 삽입하거나 숫자 스티커로 순서를 안내할 수 있습니다. 최대 720p의 영상 화질 조정이 가능하며 공유 중인 화면을 스크린샷으로 기록할 수도 있습니다. 카메라와 마이크를 제어하여 더욱 원활하게 영상 지원 및 상담을 할 수 있으며 필요시 채팅 기능을 이용한 커뮤니케이션도 가능합니다. 지원하는 측에서 기능을 한눈에 살펴보자면 이와 같이 다양한 기능을 통해 고객의 만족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. 양방향 커뮤니케이션이 가능하다 보니 지원을 받는 고객 측에서도 이러한 기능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. 고객과 직원의 눈이 되어 지원해주는 해결사, 리모트콜 비주얼팩.